자, 오늘 곱셈 공식 뭐 거의 끝나러 가는데요. 일단 지난 시간에 배운 곱셈 공식 5가지를 활용한 문제들, 예, 그것 좀 먼저 볼게요. 자, 유형 8번, 예, 76쪽에 보면 517번. 옳지 않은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5가지 곱셈 공식, 예, 잘 하는지 보는 거지. 2x-5의 제곱, 이거 어떻게 해? 요거 제곱해서 4x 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고요. 둘이 곱하고 두 배 하는 거지. 둘이 곱하면 10x인데 두 배 하니까 20x. 그리고 뒤에 거 제곱해서 플러스 25. 맞게 풀어놨네, 그죠? 거기. 자, 두 번째 거. X 플러스 6 곱하기 x 마이너스 7. 얘는 처음에는 무조건 x제곱이고 두 번째는 얘네들이 합하는 거지, 그죠? 경화에 합하면 얼마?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1x. 그리고 얘네 둘이 곱한 걸 뒤에다 써주는 거다. 여기다 합한 거, 여기다 곱한 거 써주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맞죠. 자, 3번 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y의 제곱이 있는데 우선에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지, 이거? 부호 바꿔서 x 플러스 3y의 제곱해도 되는 거지. 부호를 바꿔서. 예, 그래서 얘 전개할 때는요. 앞에 거 제곱하고 여기가 플러스면 플러스고요. 둘이 곱하면 3xy인데 두 배하고 뒤에 거 제곱하면 9y 제곱이 되겠다. 그지? 그런데 맞아 틀려? 왜 틀렸죠? 왜 책에 마이너스라고 돼 있을까? 요걸 틀리게 해놨네. 자, 4번에 보면 4번은 마이너스 a 플러스 10 그리고 a 플러스 10. 얘는 뭐 바꾸고 하지 말고요. 한쪽은 부호가 다르고 한쪽은 부호가 같잖아. 그죠? 부호 다른 쪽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부호 같은 쪽은 플러스 100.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그죠? 예, 부호 다른 쪽에 마이너스 붙입니다. 근데 틀리게 해놨네요. 얘도. 그죠? 그래서 틀리는 게 요거 두 개다. 예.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예, 그대로가 되겠네요. 자, 518번 똑같으니까, 예, 그 밑에 문제들을 잘 풀어주고요. 네, 522번으로 가봅니다. 자, 522번에 가보면, 가로의 길이는 3 늘리고 세로의 길이를 1만큼 줄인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원래 직사각형이 있는데 얘는 7x야, 얘는 4x야. 그런데 가로의 길이는 3을 늘리고요. 세로의 길이는 1을 줄인 거지. 그죠? 예. 그래서 만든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 길이 4x보다 1이 줄었고 요 길이는 7x보다 3이 늘었으니까 4x-1 곱하기 7x 플러스 3. 뭐 이걸 전개해보란 소리가 되겠다. 그세요? 자, 우리 이거 5번 공식으로 전개할 때 둘이 곱한 28x제곱. 요렇게 곱하면 12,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5, 12 마이너스 7은 플러스 5가 되겠다. 그세요? 플러스 12 마이너스 7 하니까. 그세요? 그리고 요거 뒤에 거 둘이 곱해서 요렇게. 자, 얘는 선생님 설명보다 여러분이 연습을 잘 해줘야 되는 스타일 문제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서 이렇게 곱셈 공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뒤로 넘겨보면 도형과 곱셈 공식이라고 돼 있어요. 자, 얘는 527번. 자, 얘는 넓이를 구할 때는요, 그냥 한쪽으로 몰아서 넓이를 구하는 게 편하죠. 여기가 4a고 여기가 3a인데 너비가 1인 길을 이렇게 뚫어놓고 얘를 제외한 이 넓이를 물어봐. 그죠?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길을 한쪽으로 몰아버리지, 얘를. 이쪽으로 가. 그래서 이쪽으로. 얘도 아래로 몰아버리죠. 그래서 길을 제외한 넓이는요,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서 요 넓이를 구하는 거지. 그렇지? 네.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 요 길이가 1이었으니까 3a 빼기 1. 얘도 요 길이가 1이었으니까 4a 빼기 1. 그래서 3a 빼기 1 곱하기 4a 빼기 1을 하면 이게 길을 제외한 땅의 넓이가 되겠다. 그렇지? 예, 그래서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얘는 그 528번도 쉽진 않을 텐데 여러분이 잘 해보시고요. 529번. 우리 529번은 어떻게 풀어야 돼? 자, 여기 중간에 요렇게 난 길이 있거든? 그죠? 길이 요렇게 나 있단 말이야, 비스듬히. 그리고 이 폭이 1m라고 돼 있어. 그러면 요 폭이 1인 요 직사각형 모양의 넓이와 이 평행사변형 모양의 넓이가 어때? 누가 더 커 보여, 혜선아?
괜찮아요?
예, 똑같아요, 둘이는. 야, 우리 중2 때 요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고 배웠잖아.
중2 때. 어? 야, 얘도 얘도 밑변의 길이는 1이고 높이는 둘 다 얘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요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으니까 이 길과 이 길의 넓이도 똑같겠다. 어? 그래서 거기 원래 요 5A하고 3A지. 길이. 요 길이가 5A고 요 길이가 3A인데 여기다가 길을 이렇게 이렇게 내놨잖아. 그지? 어? 이거를 한쪽으로 몰아서요. 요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요 넓이와 요 넓이가 똑같다고 한쪽으로 몰아도. 어? 그래서 요 길이가 1m니까 여기는 3A에서 1 뺀 거. 요 길이가 1m니까 요 길이도 5A에서 1 뺀 거. 그래서 3A 빼기 1 곱하기 5A 빼기 1 해서 넓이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지? 예, 여기는 요거 예, 꼭 문제 낼게요.
네.
알았죠? 예. 자, 그런 다음에 뒤에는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전개하는 유형이 두 개가 나와 있죠, 일단. 예. 자, 공통 부분 치환하기 531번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3. 자, 왼쪽하고 오른쪽에 이렇게 세 개씩 들어있으면은요, 묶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묶냐면 얘하고 얘는 부호가 똑같네. 얘네 둘이는 부호가 다르지. 그래서 부호가 다른 애는 이쪽도 x라고 하죠. 둘이 달라. 얘네들이 똑같지. 그래서 왼쪽 가로하고 오른쪽 가로가 부호가 똑같은 애가 한 팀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x-3 먼저 플러스 2y x-3 먼저 마이너스 2y 이렇게 부호가 다른 애를요 이렇게 뒤로 넘깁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 똑같잖아요. 숫자도 똑같고 부호도 똑같은 걸요. 우리는 큰 A라고 이렇게 치환을 해주는 거지. 큰 A라고. 어? 그럼 A 플러스 2y 곱하기 A 마이너스 2y 부호가 같은 쪽 제곱하고 빼기 부호가 다른 쪽 제곱하고 이렇게 풀어주는 거지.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A에는 x-3이 들어있잖아. 그치? 얘를 한 번 더 전개해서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이렇게 전개한 다음에 뒤에 있는 마이너스 4y제곱 예, 이렇게 치환해서 전개하는 걸 예, 잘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어? 자, 536번.
거기 536번도 보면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4 곱하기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이걸 전개하려는데요. 항이 이게 4개나 있잖아. 이거 전개하려면 어떻게 해서
전개요? 두 개씩 묶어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예, 두 개씩 묶죠. 근데 첫 번째 거랑 몇 번째 걸 묶어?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첫 번째 거랑 또 계속 안 보고 있었어. 하연아. 또 계속 안 보고 있어. 내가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계속 딴짓하고 있어. 아, 뭔 생각하고 있었을까? 어? 뭔 생각했냐? 오늘 저녁은 뭐 먹을까? 무슨 반찬? 어? 깨구리 반찬? 어? 어. 자, 저 좀 봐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항이 4개면 둘씩 묶는데요. 합이 같은 것끼리 묶는 거죠. 2하고 마이너스 1 더하면 얘네 둘이 더하면 얘가 플러스 1이 되고 얘랑 얘를 더해도 숫자의 합이 플러스 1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합이 같은 애끼리 묶어줍니다. 자, 고등학교 가면요. 합이 같은 애가 없어. 그럼 어떡할까?
그냥 차례대로 그죠?
아니야. 곱이 같은 애끼리 묶어서 합니다.
아,
숫자들이 곱이 같은. 그래서 그걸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 중학교 책에는 안 나와요. 올 겨울에 여러분들 고등학교 거 준비할 때는요. 합이 같은 쌍이 없어. 곱이 같은 쌍을 찾는 겁니다. 자, 일단 얘는 플러스 2하고 요거 합이 같으니까 이거 전개하면 x제곱 합 플러스 1x 곱 마이너스 2 x제곱 합 플러스 1x 곱 마이너스 12. 그래서 합이 같으니까 여기까지가 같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합이 똑같으니까. 그래서 얘를 이제 a라고 놓죠. A, A. 그래서 얘를 a 빼기 2, a 빼기 10. 뭐 여러분 이번 중간고사에 무조건 나올 문제입니다. 두 문제 다. 어? 예. 자, 그런 다음에 정리하면 a제곱 합이 마이너스 14 a 곱이 플러스 24. 자, 그런 다음에 돌려줘야죠. A 안에 있던 게 x제곱 플러스 x였거든. A 안에 x제곱 플러스 x가 있었거든. 자, 이거 똑같이 전개합니다. 이거 제곱하고 제곱하면 x 4제곱 돼서 둘이 곱하면 x 세제곱인데 그걸 2배.
네.
뒤에 걸 제곱해. 그리고 이거 요렇게 분배해서 마이너스 14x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24. 여기만 동류항 정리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13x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24. 이렇게 되겠네요. 자, 선생님 유형 몇 개 했지? 4개 했나?
예.
5개나 했어?
9, 10, 11, 12.
오, 쟤, 오, 카운팅도 잘해. 5문제네. 여러분 10문제 푸세요.
네.
왜 10문제인지 알지? 예?
네.
6문제 풀었으니까 니네 10문제 풀면 돼요.
네.
예. 자, 그리고 나서 나와 있는 게 유형 13번. 예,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 예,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유리화라는 게 나와 있죠. 자, 539번 보면 수를 계산할 때 곱셈 공식을 활용해서 수를 계산하라는 문제예요. 거기 보니까 7.1 곱하기 6.9. 얘를 사실 암산을 할 수도 있거든. 48.099. 암산을 해보니까 48.99가 나와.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암산한 거냐면 얘를 7 더하기 0.1과 7 빼기 0.1로 고친 거야. 그럼 7 더하기 0.1하고 7 빼기 0.1을 곱하면은요, 얘는 7의 제곱 빼기 0.1의 제곱이 되는 거지. 예. 7의 제곱 빼기 0.1의 제곱이 되죠. 근데 7의 제곱이 얼마? 49. 0.1의 제곱은 0.01. 그래서 49에서 0.01을 빼면 48.99가 된다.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하는데 쓰인 곱셈 공식은 뭐예요? 우리 이거 계산할 때 뭐 썼어?
합쳐.
예, 합차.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를 이용해서 풀어준 거죠. 또 몇 번에 있어? 예. 예, 3번에 있다. 그지? 예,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문제긴 한데 거기 있는 543번은요. 중간고사에 또 열나에 잘 나오는 문제야. 거기 보면 2 플러스 1, 2의 제곱 플러스 1, 2의 4제곱 플러스 1, 2의 8제곱 플러스 1을 계산하라고 돼 있잖아. 그지? 자, 근데 얘는 현재 계산을 못해. 이거를 어떤 수 A라고 놓으면 현재는 계산하기 힘든데 이걸요, 2-1을 양변에 곱합니다.
어? 양쪽에 똑같이 곱했으니까 양쪽 다 크기는 변하지 않았죠? 어? 근데 2 빼기 1이 얼마야? 얘 1이니까 그냥 A하고 똑같은 거예요, 좌변은. 어? 그리고 우변은요, 이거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2의 제곱 빼기 1이 되는 거지. 요렇게 곱하면 2의 4제곱 빼기 1. 요렇게 곱하면 2의 8제곱 빼기 1. 요렇게 곱하면 2의 16제곱 빼기 1이 돼서 A가 2의 16제곱 빼기 1이라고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어? 이게 역대 중간고사 최대 출제 문제이기도 해요. 어? 중3 역대 중간고사 최대 출제 문제다. 근데 이것만 되면 너무 쉬우니까 학교에서 약간 어려운 문제를 이렇게 내기도 합니다. 자, A가 3 더하기 1, 3의 제곱 더하기 1, 3의 4제곱 더하기 1, 3의 8제곱 더하기 1인데 얘를 간단히 해봐라. 뭐가 앞에 있어야지, 빼기가 있어야지 타고 계속 갈 거 아니야. 뭐가 필요해?
3 마이너스 1.
그렇죠. 앞에 3-1이 있어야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양변에 3-1을 곱하면 얘는 뭐가 돼? 2a가 되는 거죠. A를 직접 구하기 힘들고 이렇게 해서 2a를 구해보면 얘가 3의 제곱 빼기 1 요렇게 곱하면 3의 4제곱 빼기 1 요렇게 곱하면 3의 8제곱 빼기 1 요렇게 곱하면 3의 16제곱 빼기 1 이게 3의 16제곱 빼기 1이 된다. 그래서 A는 뭐가 돼요? 2분의 3의 16제곱 빼기 1이다. 이렇게 전개를 하는 거야. 그래서 중간고사에 얘가 나오거나 좀 더 어렵게 얘가 나와. 어? 꼭 외워줘. 알았지? 예. 자, 그 다음 유형 하나 보죠. 544번. 얘는 루트 3 더하기 4 루트 2 루트 3 빼기 5 루트 2. 얘는 루트 3하고 루트 2를 XY처럼 생각하고 푸는 건데요. 그냥 풀면 돼, 사실. 야, 얘 곱하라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루트 3의 제곱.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5 곱하기 루트 3 루트 2. 요렇게 곱하면 4 곱하기 루트 2 루트 3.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0의 루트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그럼 계산해서 얘는 3이야. 얘는 5 루트 6이야. 얘는 4 루트 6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20 곱하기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40이야. 그럼 얘랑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37. 얘는 마이너스 루트 6. 예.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 A 곱하기 B를 구하여 둘이 곱하면 플러스 37이 되겠네. 자, 그래서 루트로 돼 있는 거 여러분이 그냥 굳이 곱셈 공식을 쓰지 않고도요, 구하면 됩니다. 그런데 유형 15번이 여러분이 두 번째 배울 때 잘하는 애들이 있고요. 두 번째 배워도 어려운 애들이 있어요. 자, 앞으로 가서 스텝 A 아까 푸는 거 보니까 애들이 다 약하더라고요. 스텝 A 71쪽에 469번 여기 좀 보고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469번 보니까 야, 루트 5 빼기 2분의 1. 이거 위아래 뭘 곱해 성화야?
루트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2면 연결부호가 반대인 걸 곱해야 얘네들이 곱할 때 이 공식을 쓰지. 이 공식을 써서 유리화를 한 거거든. 어? 루트 5 빼기 2면 루트 5 더하기 루트 5 더하기 2를 곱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분모가 어떻게 돼? 루트 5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그래서 얼마야? 루트 5 더하기 2가 되겠네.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자, 471번 봅니다. 거기 보면 1 빼기 루트 6분의 1. 뭘 곱해야 될까? 했어나.
1 더하기 루트
예. 1 플러스 루트 6. 1 플러스 루트 6. 그럼 분모가 얼마야, 했잖아?
뭐요? 마이너스
식으로 불러줘. 몇 빼기 몇?
1 빼기 6. 6.
6. 이거 제곱인 1 빼기 이거 제곱인 6이 되고 1 플러스 루트 6이 돼. 그럼 분모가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빼주고 5분의 1 플러스 루트 6이라고 이렇게 답을 써주는 거지. 그지? 예. 자, 473번 잘 보세요. 473번 뭘 잘 봐야 되냐면 1 플러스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2 돼 있는데요. 야, 유리화를 할 때 절대값이 큰 수가 앞에 오는 게 편해요. 얘는 마이너스가 여기 있어도 앞으로 옮기기 힘들었어. 그런데 얘는 루트 2 플러스 1, 1 마이너스 루트.
큰 게 앞에 오는 게 편하다고. 어? 그렇게 고친 다음에 루트 2 빼기 1, 루트 2 빼기 1을 곱하는 거야. 이렇게. 어? 야, 얘는 빼기로 된 거는요, 위치를 바꿔주면 더 혼동이 오니까 안 되는데, 더하기로 된 건 무조건 위치 바꿔갖고 큰 게 앞에 오도록 합니다. 예. 그래서 곱하니까 분모는 정말 분모 얼마? 분모가 얼마야, 얘네들 곱하면?
1.
식으로 불러줘.
2 빼기 1.
2 빼기 1. 그리고 위에는 계산해야지, 귀찮아. 루트 2 빼기 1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2. 그래서 얼마인 거야? 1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그지? 어? 이거 잘못됐는데? 잠깐만. 루트 2 빼기 1.
그
여기가, 어?
저기 플러스인데
이거 없애면 안 되지, 그지요? 어쩐지 이상하다. 분모는 1이니까 안 쓰고요. 얘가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2지.
네.
얘네들이 없애면 안 되지?
네.
예, 이렇게 해줘야겠다. 예. 자, 그리고 이게 여기 뒤에 유형 문제로는 몇 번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책에. 이번 유형까지만 오늘 나가도록 할 겁니다. 자, 거기 보면 550번. 자, 550번에 보니까 3 플러스 루트 6, 3 마이너스 루트 6 빼기 3 마이너스 루트 6, 3 플러스 루트 6. 자, 얘는 유리화하려면 얘를 곱해야 되고 얘는 유리화하려면 얘를 곱해야 되니까 얘를 그냥 우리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A분의 B 빼기 C분의 D를 계산할 때요. 얘네 둘이 곱한 AC분의 얘네 둘이 곱한 BC, 얘네 둘이 곱한 AD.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어? 얘를 계산할 때는 얘네 둘이 곱하면 정말 얼마야?
내가 뭐라고?
얘하고 얘 곱하면 얼마?
9 빼기 6.
그렇지, 9 빼기 6. 자, 얘네 둘이 곱하면 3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 얘네 둘이 곱하면 3 플러스 루트 6의 제곱 빼기. 연습장에 꼭 선생님처럼 이렇게 푸세요. 자, 그래서 분모는 3이 되고요. 분자는 제곱하면 9 마이너스 둘이 곱하고 2배 하면 6 루트 6 플러스 6 빼기 얘는 9 플러스 6 루트 6 플러스 6. 그럼 얘가 9, 9, 6, 6이 없어지잖아. 그리고 마이너스 6 루트 6, 마이너스 6 루트 6, 마이너스 12 루트 6인데 요거하고 요거 약분하니까요. 마이너스 4 루트 6이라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그렇지? 예, 유리화 연습하는 거야. 앞에 문제랑 뒤에 문제랑 똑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여기 선생님이 요거 스텝에 있는 세 문제만 풀어드렸는데 이거 여섯 문제 꼭 풀고요. 그리고 550번과 그 밑에 문제는 오늘 여기서 풀고 마무리 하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희성이는 뭐 어쩔 수 없이 오늘 일찍 가고 내일은 최대한 일찍 와.
네.
얘네들 늦어도 너 혼자 먼저 와야 돼.
네.
그래야 테스트를 두 개 보지.
네.
그래요. 후딱 마무리 지시고요. 오늘 테스트는 밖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